태극신검 이해를 시작하겠습니다. 변하지 않는 양은 물질의 핵심이 되는 한 속성인데, 변하지 않는 양은 물질을 탐구하는 인간이라면 누구나 포착할 수 있는 현상이기도 합니다. 흔히 물체, 물질은 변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쉬워요. 하지만 세상을 어, 구성하고 있는 대상들을 살펴보면 변하는 요인과 변하지 않는 요인 두 가지가 다 발견이 되죠. 대체로 그래요. 그러면 물질의 양이 변하지 않는 원인을 살펴보아야 하는데, 물체, 물질은 쪼개진다는 성질을 지니고 있음을 쉽게 포착할 수 있습니다. 그래요. 물질로 구성된 대상은 이게 더, 더 정확하겠죠. 과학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물질을 쪼개는 기술 역시 발전하여 쿼크나 힉스 단위까지 쪼개고 관찰할 수 있는 단계에 접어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요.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서 분자를 발견하고 원자를 발견하고 그래요. 최근에는 쿼크나 힉스 단위까지 쪼개, 쪼갤 수 있는 거죠. 하지만 과학기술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더 작은 단위로 쪼갤 수 있기에 이러한 물질들 역시 최소 단위의 물질로 보기 어렵습니다. 그렇죠. 과거에는 원자가 가장 작은 단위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지가 않았죠. 그런 얘기인 거죠. 그렇다면 이러한 가설도 세울 수 있습니다. 물질은 끝없이 쪼개져라 라는 것이 절대자의 뜻이다 라는 가설이지요. 그래요. 물질에 어, 부여된 절대자의 뜻은 끝없이 쪼개져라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이 가설이 참이라면 아무리 과학이 발전해도 인간은 최소 물질 입자를 발견할 수 없게 됩니다. 그렇죠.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더 작은 단위로 쪼갤 수 있다면 최소 물질 입자를 발견할 수 없겠지요. 또한 최소 물질 입자라는 것은 알 수 없는 것이 되니 물질은 끝없이 쪼개져라 라는 의지가 물질의 개념을 구성하는 핵심적인 내용이 되는 관계로 끝없이 쪼개지지 않는 것은 물질이 아니다라는 결론이 도출됩니다. 그렇죠. 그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거죠.
세상에서 발견하는 어떤 대상이 쪼개지지 않아요. 그래요. 그 물질이 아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지요. 물론 그 바탕에는 물질은 끝없이 쪼개져라가 물질이 어, 변하지 않는 속성이다라는 전제가 있는 거죠. 하지만 이 가설은 잘못된 가설입니다. 끝없이 쪼개질 경우 불변의 양을 가능하게 하는 입자가 존재하지 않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 생각은 잘못됐다고 하는 거예요. 왜? 끝없이 쪼개져 버리면 불변의 양을 가능하게 하는 입자가 없, 없다는 것이죠. 없다고 없게 돼버리는 것이지요. 일정한 <clears throat> 양을 지닌 최소 물질 입자가 존재하기에 최소 물질 입자들이 결합물인 물체 역시 일정한 양을 지닐 수 있게 되고 결합물인 관계로 쪼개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요. 따라서 불변하는 양이 성립되게 하는 최소 물질 입자가 존재하며 그 최소 물질 입자에 도달하기 전까지 물질은 쪼개질 수 있다가 답입니다. 이 부분은 물질편을 보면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그래요. 이 글을 쓰는 이는 절대자를 탐구하면서 물질을 언급하고 있죠. 음, 그래요. 왜 언급하고 있을까요? 절대자는 뭐랬죠? 세상을 이루어지는 존재라고 했지요. 그러면 세상을 이루어지게 하는 존재니까 세상을 탐구하다 보면 어, 그, 그래요. 절대자의 흔적을 찾을 수가 있는 것이지요. 절대자가 어떻게 세상을 이루는지 관찰하는 것이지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음, 모든 물체들에서 최소 물질 입자에 대한 흔적을 찾을 수 있습니다. 물체의 부위가 떨어져 나가도 떨어져 나간 부위를 합하여 양을 측정하면 양은 동일하고 상태가 고체, 액체, 기체로 변하더라도 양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음, 그래요. 변하지 않는 양, 양을, 양이 발견되면 그 변하지 않는 양은 최소 물질 입자에 대한 흔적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거를 쓴 이는 최소 물질 입자로 인해 발생하는 현상들이지요. 또한 최소 물질 입자들은 동일한 속성을 지니고 있지요. 더 이상 쪼개질 수 없다는 속성과 변하지 않는 양을 지니고 있다는 점이지요. 최소 물질 입자는 그렇다는 것이지요. 최소 물질 입자들의 포함된 양이나 속성이 동일하거나 연관성이 있다면 그것은 한 곳에서 비롯된 것이지요. 그래요.
최소 물질 입자가 발견됐어요. 근데 어, 그 최소 물질 입자들의 양이 다 동일해요. 그리고 속성, 속성도 같아요. 그럼 어떤가요? 한 곳에서 시작되었겠지요. 한 곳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은 최소 물질 입자들이 모두 합쳐진 상태 역시 존재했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만일 과학의 발전에 따라 최소 물질 입자에 포함된 양이나 양의 속성에 동, 동일성이나 연관성이 없다고 밝혀진다면 한 곳에서 비롯되었다는 명제는 그릇된 것이 되고 모두 합쳐진 상태로 존재했다는 말도 그릇된 것이 됩니다. 그래요. 최소 물질 입자를 어, 발, 찾아내고 그들의 속성을 발견하면 세상에 대한 이해가 더욱 분명해지겠지요. 물론 한 세상과 다른 세상이 합쳐졌다면 얘기는 다르겠지만 이 부분에 대한 것은 환경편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여러 세상이 합쳐져서 현 세, 세상이 이루어, 이루어졌을 수도 있다는 것이지요. 한 세상에서 한 가지 최소 물질 입자만 생성, 생성될 수 있는 것을 가리키는 것은 아닙니다. 한 세상에서 생성될 수 있는 최소 물질 입자의 수는 기본적으로 네 가지입니다. 기본적으로 네 가지다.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하지만 네 가지 최소 물질 입자들은 한 곳에서 생겨났으니 연관성이 있을 것이며 네 가지 양과 네 가지 속성이 발견된, 발견될 것입니다. 그래요. 음, 과학이 발전하다 보면 언젠가는 밝혀질 수도 있겠지요. 음, 발견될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과학기술이 더욱 발전하면 입증이 가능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 곳에서 비롯된 것이고 네 가지 최소 물질 입자들에 의해 물체가 구성되었다면 우주가 아무리 넓어도 동일한 조건에서는 동일한 것이 생성되게 됩니다. 그래요. 음, 동일한 섬, 어, 섭리작용은 어느 곳에서나 다 똑같, 똑같죠. 근데 음, 그, 어느 곳에서나 동, 어, 최소 물질 입자들의 입자, 입자들이 있다면 그래요. 최소 물질 입자들로 물체가 구성되었다면 동일한 조건에서는 동일한 사건이 일어나 벌어지겠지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최소 물질 입자가 모두 합쳐진 상태에 절대자의 마음이 결합되어 있는 상태를 간주하면 그 자체는 절대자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현시대의 물질계보다는 순수한 형태이기에 절대자를 간주하기에 보다 용이해집니다. 지금은 다양한 속성을 지닌 많은 물체들이 있지요. 헤아리기 어려울 정도로 많아요. 근데 음, 최소 물질 입자가 모두 합쳐진 상태는 단순한 상태지요. 그러니까 절대자를 간주하기가 더욱 쉬워지겠지요. 세, 세상을 이해하기가 보다 쉬우니까. 음, 태극, 어, 최소 물질 입자가 모두 합쳐진 상태에 절대자의 마음이 결합되어 있는 상태는 어떤 상태일까? 태극의 상태이다. 태극의 상태는 최소 물질 입자가 생성되어 모두 합쳐진 상태 플러스 절대자의 마음이다. 음, 이렇게 쓰고 있죠. <clears throat> 그래요. 그러면 분리된 최소 물질 입자들이 결합하여 새로운 개체를 형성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하는 부분이 남습니다. 그래요. 최소 물질 입자들 간에 서로 결합이 이루어지죠. 그래서 새로운 물체가 등장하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 여기서 바로 태극의 이치를 적용합니다. 동일한 조건에서 동일한 방식으로 동, 분리되거나 동일한 조건에서 동일한 방식으로 결합하여 개체를 형성할 때에는 통일성이 나타납니다. <clears throat> 나타나는 원리는 설명했지요. 섭리작용은 어느 곳에서나 어느 시간대에서나 동일하기 때문이죠. 이는 제도의 분석에서 이용한 이치와 같은 것입니다. 제도가 체계들로 분해될 때 제도의 의지가 분리된 체계에 간직되어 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한 의지가 통일성으로 작용하는 것이지요. 그러한 의지는 어떻게 나타나는가요? 자연계에서 섭리작용으로 나타나지요. 누구의 의지인가요? 절대자, 절대자죠. 세상을 이루어지게 하는 존재. 마찬가지로 최소 물질 입자들이 모두 통합되어 있고 절대자의 마음 역시 결합되어 있을 때, 때는, 때는 그 자체가 절대자의 본성에 가깝다고 볼 수 있지만 분해되어 최소 물질 입자들이 개체를 이루게 되면 절대자의 의지가 최소 물질 입자들의 영향력을 미침으로 인해 통일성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음, 제도도 여러, 여러 갈래로 갈라지다 보면 이해하기 어렵죠. 하지만 제도의 의지가 통일, 제도의 의지가 발견, 발견되죠. 통일적인. 절대자의 의지 역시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제도, 제도도 어떻게, 제도도 그 세상을, 세상의 한 부분이죠. <clears throat> 왜 비슷할까요? 절대자의 의지가 제도에도 작용, 제도에도 작용되기 때문이죠. 세상, 세상의 원리는 섭리작용에 의해서 이루어진다. 절대자의 뜻에 따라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 유, 어, 그래요. 당연히 유사하거나 같겠죠. 어떻게 합쳐진 상태로 존재할 수 있을까? 왜 합쳐진 상태에서 흩어질까? 절대자의 의지가 통일성 형태로 존재한다면 절대자의 마음 자체는 어떠한 형태로 존재할까? 등등. 이는 태극이 형성되기 전 무극을 알아야 하는데 뒤에서 다룰 물질편에서 언급하겠습니다. 여기서 태극 무극은 음, 물질과 공간으로 이루, 이루어진 세상을 이, 이해하기 위해서 음, 사용한 하나의 형식에 불, 불과해요. 그래요. 아, 물질은 인간에게도 중요하지요. 왜 중요한가요? 인간의 육체를 구성하는 것은, 인간의 육체는 뭔가요? 물체잖아요. 그래요. 인간의 육체는 물체예요. 물체, 물체인데 어떤 물체인가요? 끊임없이 무언가를 섭취해야 되죠. 그래요. 물질을 섭취를 해야 돼요. 그래야지 유지가 되는 물체인 것이죠. 인간이 물체라는 게 아니라 인간의 육체가 물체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음, 생, 인간의 욕망 실현 수단, 인, 아, 인간의 욕망 일 단계상 생존 욕구, 욕망이 비롯된 장소 동물, 식욕이 있고 배설욕이 있다. 필요한 물질을 섭취를 하죠. 그, 그러하, 그래요. 필요한 물질을 섭취하고자 하는 욕구가 식욕이죠. 배설욕은 어, 섭취한, 그래요. 물체에서 필요 없는, 어, 그래요. 물질을 배설하죠. 그래요. <clears throat> 인간은 필요한 물질, 육체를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물질을 얻기 위해서 어, 그래요. 노력을 하죠. 근데 그것은 뭐 동, 동물들, 다른 짐승들도 다 하죠. 인간의 고유한 속성은 아닌 것이지요. 휴식하려는 욕구, 그래요. 수면욕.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욕, 욕망을 실현하기 위해서 다양한 물, 물질로 구성된 물체를 필요로 해요. 편안하게 쉬고 편안하게 자기 위해서는 또 주택이 필요하고 그래요. 음. 더, 더구나 어, 가장 중요한 건 뭔가요? 육체를 유지하고 발전하기 위해서는 물, 물질로 구성된 물체를 얻는 게 필수적이지요. 인간에게 어, 물질은 중요한 것이죠. 소득을 증가시키고자 하는 욕망, 부를 얻고 증가시키고자 하는 욕망, 이거, 이런 것들은 육체와 무관한가요? 무관하지가 않죠. 육체를, 육체를 통해서 겪는 경험을 통해서 이러한 욕망들이 생겨나는 거죠. 명예를 얻고자 하는 욕망, 그래요. 권력을 얻고자 하는 욕망. 그래요. 인간에게, 물질은 인간에게도 어, 반드시 필수적으로 필요한 것이지요. 그래요. 이번 시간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